날마다 행복한 묵상 마흔다섯 번째 주입니다. 이번 주의 첫 번째 인물은 빌립입니다. 본문은 사도행전 팔 장 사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본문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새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그 성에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전부터 있어 마술을 행하여 사마리아 백성을 놀라게 하며 자칭 큰 자라 하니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따르며 이르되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더라. 오랫동안 그 마술에 놀랐으므로 그들이 따르더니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으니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아멘. 첫 번째 질문입니다. 빌립이 복음을 전한 대상은 누구입니까? 사 절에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했다고 합니다. 간단하게 여기서 세 가지 특징이 나오는데요. 사람들은 흩어졌고 두루 다녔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왜 흩어졌습니까? 스데반의 죽음으로 교회가 핍박당했기 때문이죠. 두루 다닌 것은 사명감이 아니라 위기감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복음의 확장입니다. 이 중에서 두루 다녔다는 점을 잘 묵상해 보십시오. 두루 다닌 것이 복음과 접합되니까 장소의 개념보다 인종과 사람에게로까지 의미가 확장됩니다. 빌립의 행보도 그런 면에서 생각해야 합니다. 오 절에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전도했습니다. 사마리아는 전통의 원수인 이방인은 아니지만 혼혈아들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제강점기를 거치고 한국전쟁이 끝난 후에 우리나라가 얼마나 피폐했습니까? 사람들 마음도 팍팍했었죠. 그때 미국인과 한국인 사이의 혼혈아가 얼마나 또 무시를 당했습니까? 사마리아인들이 그런 취급을 당했어요. 심지어 유대인들은요, 사마리아를 통과하는 지름길이 안전함에도 불구하고 멀리 돌아가는 위험한 길을 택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빌립은 아예 그 사마리아 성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예수님이 승천하시며 선언하신 그 말씀이 실행되는 겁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내 증인이 될 것인데 권능을 받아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모든 땅이 전도의 현장이 될 것이라는 말씀이 이루어지는 거죠. 성령 충만하면서도 막혀있던 마음의 벽이 허물어지는 장면 중 하나가 바로 빌립의 사마리아 성 전도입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빌립을 만난 시몬은 어떤 착각에 빠졌습니까? 사마리아는요, 민족적 문제만 있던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여호와 신앙과 이방 우상을 혼합한 종교를 믿고 있었습니다. 그냥 우상 숭배자죠. 그걸 드러내는 대표적 인물이 시몬입니다. 구 절부터 십 절을 보면요, 시몬이 마술을 자주 행했는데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칭송합니다. 이런 게 혼합신앙이고 사마리아 사람들의 영적 상태입니다. 빌립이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한 건 민족적 장벽을 허무는 것과 동시에 영적 어둠을 걷어내는 사역이었습니다. 그런데 시몬은요, 빌립의 전도 사역과 그에 따라오는 기적들을 보면서 빌립을 따르면 자신이 더 업그레이드된 마술사가 될 줄 착각했습니다. 빌립에게 세례를 받고 따랐지만 꿍꿍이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 후에 찾아온 베드로와 요한을 만나서 한다는 말이 저도 성령을 돈으로 사고 싶습니다. 얼마면 됩니까? 였어요. 당연히 저주를 받았죠. 세 번째 질문입니다. 빌립이 광야에서 만난 사람은 누구입니까? 팔 장 이십칠 절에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라고 합니다. 빌립이 이 사람에게도 복음을 전하고 세례를 베푸는데요. 율법에 보면 내시, 즉 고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없습니다. 그리고 사마리아까지는 억지로 유대인의 혈통이라고 쳐도 에디오피아인은 그냥 이방인입니다. 그러나 복음은 율법이 품은 참뜻은 그들조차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들입니다. 이 사실이 성경에 예언되어 있어요. 이사야 오십육 장 사 절 오 절에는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나의 안식일을 지키며 내가 기뻐하는 이들을 선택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잡는 고자들에게는 내가 내 집에서 내 성 안에서 아들이나 딸보다 나은 기념물과 이름을 그들에게 주며 영원한 이름을 주어 끊어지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라고 합니다. 여기서 고자는 단순한 육체적 문제가 아니라 자녀를 낳을 수 없는 상태를 뜻합니다. 그러나 복음은 그런 자들도 영적으로 새로운 생명, 영원한 생명을 낳을 수 있다는 걸 알려주죠. 더 나아가 요한복음 일 장 십삼 절 말씀처럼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 나는 복음의 풍성함을 보여주는 증거도 됩니다.
이런 일들이 어떻게 일어나게 되었습니까? 복음 전파의 열정을 가진 빌립, 광야로 보내시는 성령님의 지시에 기꺼이 순종하는 빌립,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역했던 빌립이라는 사역자에 의해 일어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인간의 모든 것을 초월하지만 그 은혜는 또한 인간의 전부가 동원되어서 전파됩니다. 우리도 이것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예배가 힘들 뿐 아니라 전도도 힘든 시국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나의 전부를 다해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기 위해 관심과 노력을 아끼지 않아야 합니다. 복음은 혈통과 한계와 모든 고난을 초월해 바로 우리를 통해 전해져야 하는 것입니다. 모두 이런 사명을 잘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빌립처럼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어느 곳에서나 말씀을 잘 전할 수 있는, 예수님의 복음을 잘 전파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